19절에서 24절 말씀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로마서 3장 19절에서 24절 말씀, 우리 한 목소리로 함께 읽겠습니다. 우리가 알거니와 무릇 율법이 말하는 바는 율법 아래에 있는 자들에게 말하는 것이니 이는 모든 입을 막고 온 세상으로 하나님의 심판 아래에 있게 하려 함이라. 그러므로 율법의 행위로 그의 앞에 의롭다 하심을 얻을 육체가 없나니 율법으로는 죄를 깨달음이니라. 이제는 율법 외에 하나님의 한 의가 나타났으니 율법과 선지자들에게 증거를 받은 것이라. 곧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모든 믿는 자에게 미치는 하나님의 의니 차별이 없느니라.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하였으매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하더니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속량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은혜로 값없이 의롭다 하심을 얻은 자 되었느니라. 아멘. 우리가 이제 지난 시간까지 십계명에 관한 말씀을 함께 나누어 보았습니다. 오늘 말씀은 이제 그 십계명을 주신 그 하나님께서 이제는 그 십계명을 지키기 위한, 계명을 지키기 위한 그 순종에 대한 말씀을 우리들에게 하고 있어요. 이 질문이 어떻게 보면 십계명 뒤에 바로 나왔다라는 것은요, 큰 의미가 있어요. 질문 82번 말씀, 그 질문을 보게 되면 이렇게 질문을 합니다. 하나님의 계명을 완전하게 지킬 수 있는 사람이 있습니까? 우리 답변을 우리 한 목소리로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타락한 후 하나님의 계명을 완전하게 지킬 수 있는 사람은 없습니다. 사람은 날마다 생각과 말과 행동으로 그 계명을 어깁니다. 참으로 안타까운 그러한 답변이죠. 하나님께서 우리들에게 계명을 주셨는데 그 계명을 완전히 순종할 수 있는 자가 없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는 뭐라고 얘기합니까? 날마다 말과 또한 생각과 행동으로 늘 범죄하며 살아가요. 얼마나 안타까운 모습인지 모릅니다. 이것이 바로 죄로 타락한 모습이에요. 하나님께서 사람을 맨 처음에 만드셨을 땐 그렇지 않았어요. 맨 처음 사람의 모습은 어땠냐? 하나님의 뜻이 어디에 있는지 무엇인지를 잘 깨달았습니다. 그리고 하나님 명령에 100% 순종할 수 있었던 것이 바로 하나님이 당신의 형상과 모양대로 만든 사람이었어요. 창세기 2장 19절 말씀을 보시면 이렇게 말씀을 해요. 여호와 하나님이 흙으로 각종 들짐승과 공중의 각종 새를 지으시고 아담이 무엇이라고 부르나 보시려고 그것들을 그에게로 이끌어 가시니 아담이 각 생물을 부르는 것이 곧 그 이름이 되었더라. 지금 하나님께서 각종 짐승과 새들을 만들어서 아담에게 이끌어 가셨다라는 것이에요. 그 이유는 무엇이냐면 아담이 그들의 이름을 어떻게 짓는지 보고자 함이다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데려온 짐승과 새를 아담이 보고요, 하나님께서 흡족할 이름들을 다 지어주신다라는 거예요. 다 지어주었어요. 그리고 정말 그 아담이 주어진 그 이름대로 되었다라고 말씀을 하고 있어요. 이는 무엇을 의미합니까? 맨 처음 죄를 범하기 전 사람의 모습은요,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 정확하게 알았다라는 것이에요. 그리고 하나님의 명령이 무엇인지 그 명령에 100% 순종할 수 있었다라는 것이에요. 그것이 바로 사람의 모습이었어요. 맨 처음 사람. 근데 그 아담이 불순종함으로 죄가 이 땅에 들어오고요, 모든 것이 오염되었고 죄로 전적으로 타락한 인생들은요, 더 이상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를 알 수가 없어요. 하나님의 계명을 지킬 수 있는 능력조차도 없다라는 것이에요. 그래서 타락한 인생들은요, 어떠한 모습이냐면 로마서 7장 18절 말씀을 보시면 내 속 곧 내 육신에 선한 것이 거하지 아니한 줄을 아노니 원함은 내게 있으나 선을 행하는 것은 없노라. 우리 속에는 선한 것이 아무것도 없다라는 것이에요. 그래서 생각하는 것이 모두 악하고요. 우리가 생각하는 것이 악하기 때문에 우리의 행동은 어떨까요? 악을 행하면서 살아가는 것이에요. 이것이 죄로 오염된 인생입니다. 그러다 보니 내가 선을 행하려고 행동을 합니다. 그 행동조차도 악한 행동이 나온다라는 것이에요. 이것이 죄로 오염된 그런 인생들이에요. 이런 인생들이 하나님의 뜻을 알 수 있을까요? 알 수 없어요. 하나님의 계명에 온전히 순종할 수 있을까요? 아니요, 순종할 수 없어요. 그러면 어떠한 모습이 나타납니까? 오히려 하나님과 원수된 그러한 관계 속에 살아간다라는 것이에요. 그래서 로마서 8장 7절 말씀을 보시면 육신의 생각은 하나님과 원수가 되나니 이는 하나님의 법에 굴복하지 아니할 뿐 아니라 할 수도 없음이라. 하나님의 법에 굴복하지도 아니할 뿐 아니라 오히려 고개가 빳빳해서 오히려 대치하고 대적한다라는 것. 그것이 무엇이에요? 육신에 속한 사람들이요. 하나님을 모르고 구원받지 않은 세상에 속한, 육신에 속한 모든 사람들이 그렇게 살아간다라는 것이에요. 그렇게 살아갔던 인생들이 바로 우리 인생들이에요. 그런 인생들을 하나님께서 불쌍히 여겨주셔서 당신의 독생자 예수를 아끼지 않냐고 이 땅에 보내주신 거예요. 그리고 당신의 사랑을 베풀어 주셔서 예수 그리스도를 십자가에 죽이시고 부활시켜서 우리를 죄와 사망 가운데서 구원하셨어요. 그리고 우리를 영원한 생명으로 인도하신 것입니다. 사망 권세를 완전히 물리치고 승리하셔서 우리를 취하셨다라는 얘기가 전리품으로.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의 소유가 되었어요. 그것으로 끝난 것이 아니에요. 우리에게 무엇을 주셨어요? 보혜사 성령님을 선물로 주셨어요. 그래서 우리들의 심령 가운데 성령이 임한 거예요. 그래서 성령을 받지 않은 자들은 구원받은 자 것이 아니에요. 구원받은 자들은 성령이 임하여 성령으로 거듭났고요. 그로 말미암아 성령의 인도하심 가운데 살아가요. 그 성령의 인도하심 가운데 살아간다는 것이 무슨 말씀이에요? 곧 말씀대로 순종하며 살아가도록 성령님이 이끄신다라는 것이에요. 죄로 오염된 인생들이 거듭났고요. 성령으로 거듭났고요. 구원받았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요, 우리들의 본성은 죄의 본성 가운데 있어요. 우리의 모든 죄의 본성이 사라지고 죄에서 완전히 자유로워지는 그때는요, 주님이 오시는 그때라는 것이에요. 그때까지는요, 죄로 인해서 날마다 영적인 전쟁을 치열하게 하면서 거룩해져 가는 것이에요. 그러한 길목 속에 살아가는 그 인생의 여정 속에 있는 우리들은요, 거듭났음에도 불구하고 우리의 힘으로는 하나님의 뜻을 알 수 없고 하나님의 뜻에 순종할 수도 없어요. 그래서 성령의 인도하심이 필요한 것이고, 그래서 성령을 부어주셔서 성령을 따라 하나님 뜻대로 살아갈 수 있도록 우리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신 거예요. 고린도전서 2장 12절 말씀을 보시면 이렇게 말씀을 합니다. 우리가 세상의 영을 받지 아니하고 오직 하나님으로부터 온 영을 받았으니 이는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은혜로 주신 것들을 알게 하려 하심이라. 하나님의 뜻과 하나님의 일을 볼 수 있는 것은 오직 성령으로만 가능하다라는 것이에요. 그래서 성령의 충만한 가운데 영의 눈이 밝아지고 들을 수 있는 귀가 있어야지만 하나님의 일을 보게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뜻과 하나님의 말씀을 듣게 되는 것이에요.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다라는 건 무엇을 의미해요? 그 말씀대로 따라가려고 몸부림치면서 순종한다라는 것이, 이것이 성도들의 삶의 모습이에요. 이렇게 하나님의 뜻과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살아가도록 우리에게 보혜사 성령님을 부어주셨어요. 그 성령을 따라서 말씀 앞에 살아가도록 그렇게 만드셨다라는 것이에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요, 죄의 속성이 남아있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믿음 생활, 또한 신앙생활, 말씀 보는 것, 기도하는 것, 그러한 모습에 게을러지기 시작하면요, 우리의 육신의 꿈틀거린 죄성은 더 커지게 된다라는 것이에요. 그래서 우리는 날마다 날마다 말씀 앞에 우리들의 심령이 온전히 세워지고 말씀으로 쳐서 나를 복종시켜야 돼. 그렇지 않으면 우리는요, 끊임없이 또한 죄를 범하며 살아가는 거예요. 왜 그렇습니까? 우리의 힘으로는 여러분 그 말씀을 지키며 순종할 수 없어요. 그러다 보니까 우리는 매 순간순간 어떻게 지내요? 말과 행동과 생각들이요, 다 죄를 범한다라는 것이에요. 늘 죄를 범하며 살아가는 인생들이에요. 그런 인생들이 성령의 인도하심 가운데 있지 아니하면 어떻게 돼요? 계속해서 죄의 나라 가운데 빠지는 것이에요. 그래서 우리는 끊임없이 성령의 충만함을 구하고 성령의 충만함 가운데 거하기 위해서 말씀 충만으로 받는 것이에요. 말씀 충만함으로 온전히 주님 앞에 나아가서 몸부림치며 살아가는 것이에요. 이것이 바로 성도들의 삶의 모습이에요. 구원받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요, 죄에서 자유로울 수가 없어요. 그런 인생들이 없다라는 것이에요. 여러분, 전도서 7장 20절 말씀을 보니 선을 행하고 전혀 죄를 범하지 아니하는 의인은 세상에 없기 때문이로다. 선을 행한다라는 것은 하나님 말씀대로 하나님 따라가는 것이에요. 이 선은 하나님밖에 없어요. 근데 선을 행하는데 전혀 죄를 범하지 않은 의인이 없다는 거예요. 우리 인생 자체가 그렇다라는 것이에요. 죄에서 자유로울 수가 없어요. 늘 죄와 가까이 있는 것이 우리 인생들이에요. 그런 인생 가운데 우리와 동일하게 오신 분이 누구예요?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그 예수 그리스도만이 죄에서 자유로울 수 있어요. 그래서 이 땅을 살아가면서 죄를 범하지 아니하고 온전히 하나님 앞에 서서 늘 말씀대로 순종하고 당신이 만드신 율법 아래로 와서 율법을 100% 순종했다라는 것이에요. 그 율법 앞에 100% 순종할 수 있는 사람이 없기 때문에 예수님께서 그 율법 앞에 100% 순종하기 이 땅에 오신 거예요. 그 의로운 행동을 통해서 우리가 의롭다 하심을 받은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본문 20절 말씀 보세요. 20절 말씀을 보시면 그러므로 율법의 행위로 그의 앞에 의롭다 하심을 얻을 육체가 없나니 율법으로는 죄를 깨달음이니라. 쉽게 말씀드리면 그거예요. 율법을 온전히 지킬 수 있는 육신이 없다라는 것이에요. 인생이 없다라는 것이에요. 100% 순종할 수 있는 사람이 없어요. 그래서 하나님의 의롭다 하신 그 의를 충족시킬 수 없는 것이에요. 그래서 율법을 통해서 내가 율법을 잘 지켜서 구원받을 수 있는 인생이 아무도 없다라는 것이에요. 그래서 그 하나님께서 요구하시는 그 순종의 삶을 충족시키시기 위해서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 오셨어요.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께서 당신이 만든 율법 아래서 그 율법에 완전히 100% 순종함으로 의롭다 하심을 입은 것이에요. 그래서 죽기까지 복종하심으로 우리들에게 그 유월절 어린 양이 되셔서 피 뿌리시고요. 그 다음에 그 당신의 그 의로운 행위의 옷을 우리에게 입혀주셔서 그걸로 우리를 죄를 덮으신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이 보실 때 우리의 죄가 보이는 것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의 의로운 그 옷이 보임으로 인해서 우리를 의롭다 말씀하시는 것이에요. 그래서 우리는 그 의로운 옷을 입고 하나님 앞에 서는 것이고요. 더 나아가서는 이제 주님이 오실 때까지 우리의 속사람이 어떻게 돼요? 이제 거룩해져 나가는 것이에요. 그래서 우리는 죄에서 자유로울 수 없어요. 그러나 죄에서 해방된 인생이기 때문에 성령의 인도하심 가운데 순종하고 그 이끌림을 따라가면 우리는 말씀 앞에 순종하고 더 나아가서 하나님 앞에 거룩해져 가는, 이것이 바로 성도들의 삶의 모습이에요. 이러한 모습으로 살아가라고요 하나님께서 말씀을 주신 것이에요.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들을 구원하셨죠. 애굽에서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구원하시고요, 그들을 시내산까지 인도하셨습니다. 그리고 그들에게 수여한 것이 뭐예요? 율법이에요. 십계명. 근데 그 십계명이 어떠한 삶의 모습이에요? 전적으로 하나님의 백성답게 살아갈 수 있도록 만들어주신 법이에요. 그 법을 지키는 자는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살아가는 것이고, 그 법을 지키지 아니하면 하나님의 심판을 받는 것이에요. 그게 율법이에요. 근데 그 율법을 100% 지킬 수 있는 자가 없다는 것이에요. 없음에도 불구하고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그에게 율법을 주셨어요. 그럼 왜 그들에게 율법을 주셨을까요? 오늘 20절 말씀 다시 보니 그 율법으로는 죄를 깨닫게 한다라는 것이에요. 우리는 말씀 앞에 서게 되면요, 나의 연약함을 깨닫는 것이에요. 내가 죄인이라는 것을 깨닫는 것이고, 내가 아무것도 할 수 없다라는 것을 깨달음으로 하나님 앞에 겸손하게 서서 하나님을 의지하게 된다는, 그래서 율법을 주신 것이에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 율법을 통해서 자신의 연약함과 죄인임을 깨닫고 죄를 깨닫고 그 모든 죄를 자복하면서 하나님 앞에 서게 하는 것이에요. 그래서 하나님 앞에 겸손하게 서서 하나님을 의지하며 살아가라는 것이에요. 그러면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시고 그들이 하나님의 백성답게 살아갈 수 있도록 이끌어 주겠다라는 거죠. 그게 바로 율법을 주시고 그들과 맺은 언약이에요. 그럼 오늘날 우리들의 삶 가운데서는 어떻게 해요? 우리들에게도 동일하게 말씀을 하고 있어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그 율법을 주시고 끊임없이 강조한 게 뭐예요? 내가 거룩하니 너희도 거룩하라. 거룩한 하나님의 백성답게 사는 것은 율법에 순종하는 것이에요. 오늘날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거듭난 우리 인생들에게 동일하게 말씀을 하고 있어요. 내가 거룩하니 너희도 거룩하는 것이에요. 모든 행실에서 거룩하라는 것입니다. 그 이유는 우리를 부르신 거룩한 자 여호와 하나님께서 우리를 부르셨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그 하나님의 백성답게 살아가는 거룩한 삶의 모습은 하나님 말씀을 순종하며 살아가는 것이에요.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여 온전히 나의 연약함을 깨닫고 하나님 앞에 서는 것입니다. 우리에게도 동일하게 하나님의 말씀을 선물로 주셨어요. 더 정확하게 말씀을 드리면 66권 성경을 주셨다라는 것이에요. 그래서 이 성경 66권을 우리가 신학적으로 무엇이다라고 얘기하냐면 특별 계시라고 얘기해요. 특별하게 믿는 자들에게 하나님이 당신을 나타내 보이신 책이다 그래가지고 특별 계시라는 것이에요. 계시라는 것은 하나님이 당신을 나타내 보이시는 것을 계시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특별하게 믿는 자들에게 당신을 나타내 보이심으로 하나님을 알게 하고 예수 그리스도를 믿게 하고 더 나아가서는 예수 그리스도의 그 피로 말미암아 거듭난 인생들이 하나님의 자녀답게 거룩하게 살아가도록 이 말씀을 주셨어요. 근데 이 말씀을 우리가 100% 지키며 살아갈 수 없다라는 것이에요. 그러면 어떻게 살아요? 하나님 앞에 나의 연약함을 고백하고 하나님 앞에 서는 것이, 하나님 앞에 도우심을 구하는 것이, 그러면 하나님이 주시는 그 은혜로 말미암아 우리가 따라가고 또한 하나님이 억지로 끌어주셔서 어떻게 하나님 사랑 가운데 살아간다라는 이것이 성도들의 삶의 모습이에요. 그래서 우리는 끊임없이 성령의 도우심을 구하는 것이고 더 나아가서는요, 우리가 말씀 앞에 삶을 굳게 세우는 거예요. 이것이 성도들의 삶의 모습이에요. 아무리 그 100% 순종하지 못할지라도 우리는 말씀 앞에 계속 나가는 거예요. 그러면 하나님이 우리에게 능력 주셔서 그것을 지켜 행하는 것이에요. 그래서 사도 바울은 고백하죠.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다. 주님이 주시지 아니하면 아무것도 할 수 없어요. 순종도 마찬가지예요. 말씀을 보는 것도요, 하나님이 은혜 주시지 아니하면 말씀 볼 수 없어요. 기도하는 것도 하나님의 영이 임하지 않으면 기도할 수 없어요. 그러면 그렇게 하나님의 은혜로 모든 것을 우리가 감당하고 살아가는데 하나님이 능력을 안 주신데 어떻게 우리가 순종할 수 있어요? 없어요. 우리가 순종할 수 있는 것조차도 하나님 앞에 은혜라는 것이에요. 그래서 우리는 끊임없이 그 은혜를 구하고 끊임없이 말씀 가운데 서는 거예요. 그래야지만 여러분 거룩한 하나님의 백성답게 살아갈 수 있어요. 여러분 디모데전서 4장 5절 말씀 보니까 이렇게 말씀을 해요. 하나님의 말씀과 기도로 거룩하여짐이라. 목사님 어떻게 거룩하게 살아갈 수 있습니까? 말씀과 기도밖에 없어요. 다른 게 없어요. 말씀과 기도밖에 없어요. 말씀 위에 나의 삶을 세워서 말씀으로 끊임없이 나를 쳐서 복종시키고 그 말씀에 따라가는 거예요. 그러다 보면 내가 얼마나 무지하고 어리석고 연약한지를 깨닫게 돼요.
결국은 말씀의 풍성이 임하는 자들, 말씀이 충만한 자들이요, 겸손하게 살아가는 것이에요. 왜요? 성령 하나님의 인도하심으로 나의 연약함을 깨닫기 때문에, 그리고 내가 죄인이라는 것을 깨닫기 때문에, 아무것도 할 수 없다라는 것을 깨닫기 때문에 하나님을 찾는다라는 것이, 그래서 기도하는 것이에요. 여러분, 기도하지 않는 자들은요, 하나님이 필요 없기 때문에 기도하지 않는 거예요. 하나님이 필요하고 하나님의 은혜가 아니면 살아갈 수 없는데 어떻게 기도하지 않습니까? 기도함으로 하나님을 자꾸 부르짖어야지 하나님의 은혜로 살아가는데, 그래서 말씀과 기도로밖에 거룩해져가는 비결이 없다라는 것이에요. 말씀과 기도는요, 강조하고 강조해도 부족한 것이에요. 왜요? 그 말씀과 기도를 통해서 하나님을 만나고 하나님 앞에 서는 것인데, 우리가 끊임없이 하나님 앞에 나를 세워서 하나님 앞에 나가 거룩해져 가야 되는데 그러지 못하고 있다라는 것이에요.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면서요, 그런 분들 많아요. 나는 말씀을 다 알고 있습니다. 말씀대로 살아가고 있습니다. 이거 너무나도 교만한 거예요. 여러분, 저도 신학적으로 많이 배우고 공부를 많이 하고 책을 많이 봐도요, 아직까지도 말씀을 모르겠어요. 하나님 뜻이 무엇인지 모르겠어요. 그러나 기도하고 하나님 앞에 매달리니까 하나님 문득문득 지혜를 주시고 깨닫게 하시는 것이에요. 근데 이러한 정말 매 순간마다 말씀 앞에 막 몸부림치는 우리 목회자들도 그런데 성도들이 그런 얘기를 하고 있어요. 얼마나 교만해요. 그리고 말씀대로 순종하며 살아가고 있습니다. 어떻게 순종해요? 기도하지도 않는데. 저는 믿지 않습니다. 그런 사람들. 말씀에 충만하고 말씀 묵상하지 아니하고 기도하지 않는 자들은요, 절대 겸손할 수 없어요. 말씀을 통해서 내가 얼마나 연약하고 미련한지를 깨닫는데 말씀도 보지 아니하고 어떻게 나의 교만함을 내가 스스로 깨달을 수가 있겠어요. 그래서 말씀에 충만해야 돼요. 말씀 가운데 어떻게든지 말씀을 양보하지 않고 말씀 가운데 들어가야 되는 것이고요. 그리고 기도해야죠. 내가 할 수 없기에. 그래 기도해야 돼요. 그래서 말씀과 기도로 내 삶이 더욱더 거룩해져 가는 것이고 하나님 앞에 서는 것이에요. 그것을 통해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은혜를 베풀어, 그래서 말씀을 주셨어요. 말씀, 우리가 100% 순종할 것 알고도 주신 것이에요. 왜요? 그것을 통해 내가 얼마나 연약한지를 깨달으라는 것이에요. 그 연약함을 깨달으면 어떻게 해요? 정말 도우심을 구해야 되잖아요. 그 은혜로 살아가라는 것이에요. 그래서 우리는 늘 말씀 위에 굳게 서 있어야 돼요. 그래야지만 겸손해요. 안 그러면 어떻게 되는 줄 알아요? 우리는 교만해가지고 그 교만이 하늘까지 찔러요. 내가 스스로 하나님이 되어 내 삶의 모든 결정은 내 마음대로 해요. 그러다 보니 하나님은 사라진다라는 것이에요. 그러한 모습들은요, 결국은 교만하여서 나뿐만 아니라 많은 사람들에게 피해를 주고 아픔을 주는 것이에요.
이것이 우리 신앙의 모습들이에요. 여러분, 신명기서 29장 9절 말씀을 보시면 분명하게 말씀하고 있어요. 그런즉 너희는 이 언약의 말씀을 지켜 행하라. 그리하면 너희가 하는 모든 일이 형통하리라. 이 언약의 말씀 계명이에요. 이것을 지켜 행하라. 지키지도 못하는데 지켜 행하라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나를 의지해라. 그럼 내가 너를 이룰 것이고 너와 함께함으로 내가 모든 일을 형통케 할 것이다. 내가 평탄한 길로 인도할 것이다 라고 말씀하는 거예요. 이것이 바로 하나님께서 우리들에게 주신 말씀의 비밀이에요. 그냥 말씀대로 또한 말씀에 묵상하고 말씀 봐야 됩니다. 그런 것이 아니에요. 우리가 말씀 앞에 서야지만 우리는 겸손해질 수 있어요. 여러분, 한번 우리 스스로에게 질문해 봤으면 좋겠어요. 나는 과연 말씀을 왜 묵상하는지, 내가 과연 내 기도를 왜 하는지, 또한 내가 예배를 왜 드리고 있는지, 또한 내가 믿음 가운데 신앙생활을 왜 하는지 여러분 질문해 보세요. 여러분, 우리가 왜 말씀 앞에 서야 되는지, 말씀을 끊임없이 묵상해야 되는지, 또한 왜 기도해야 되는지, 또한 예배함으로 하나님 앞에 왜 서야 되는지, 또한 내가 정말 믿음으로 예수님을 왜 따라가야 되는지, 이것은 그 예수님만 유일한 생명의 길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리고 그분이 나의 삶의 주인이라는 것을 인정하는 것이에요. 결국은 내가 예배하고 말씀 보고 기도한다라는 것은 내가 아무것도 할 수 없기 때문에 하나님을 의지하는 것이에요. 그 의지함으로 우리들의 삶이 형통해지는 것이에요. 하나님의 뜻을 깨닫고 은혜 가운데 살아가는 거예요. 그러면 여러분 반대로 한번 생각해 보세요. 말씀도 보지 않아, 기도도 안 해, 또한 예배도 제대로 참여도 못하고 예배에 이 자리에 있어도 마음은 딴 곳에 가 있다라고 생각해 보세요. 그러면 우리는 어떠한 모습일까요? 하나님 필요 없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 필요 없는 것이에요. 교만한 것이에요. 내 스스로 내가 다 할 수 있다라고 생각해요. 왜요? 말씀을 통해서 내가 죄인인 것들, 연약한 것들을 깨닫지 못하잖아요. 하나님의 도우심을 구하지도 않잖아요. 하나님 앞에 겸손하게 서지도 못하잖아요. 하나님 필요 없는 거예요. 그럼 결국 어떻게 됩니까? 결국은 하나님의 은혜를 누리지 못해요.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의 삶을 좀 돌아보시길 바래요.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연약함을 다 아셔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것을 지켜 행하라고 말씀을 하고 있어요. 이것은요, 지키지 못할 것임을 알면서도 우리들에게 주신 것이에요. 그러면 우리는 그것을 통해서 내가 얼마나 연약한지를 깨달은 것이에요. 그러면 하나님 앞에 겸손하게 서고 하나님을 의지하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의지함으로 우리들의 삶은요, 하나님이 일하셔서 평탄한 길로 가는 것. 이것이 우리의 신앙생활이에요. 그래서 끊임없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말씀대로 지켜 행하고 당신의 뜻대로 인도하시려고 광야길에서 그렇게 순종의 삶을 훈련시킨 거예요. 그리고 40년이 지나서 이제 가나안 땅으로 들어가는 것입니다. 이 훈련의 과정을 통해서 우리는 끊임없이 어떻게 해요? 하나님 나라의 그 큰 기쁨을 누리게 되는 거예요. 우리가 살아가는 이 인생의 여정도요, 동일해요. 우리도 이제 장차 임할 그 하나님 나라에서 하나님을 찬양하고 예배하는 그 훈련이 이 땅 가운데서 이루어지는 것이에요. 교회에서 이루어지고 내 삶 가운데서 이루어지면서 정말 이 땅 가운데서도 하나님의 은혜를 몸소 체험하고 장차 임할 하나님의 나라를 바라보며 소망 가운데 살아가는 이 훈련을요, 말씀과 기도로 주신 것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늘 마음에 새기시고 정말 말씀 앞에 우리들의 삶을 날마다 세우시고 기도하는 일에 좀 깨어서 여러분 더 앞장서시기 바래요. 기도하지 아니하면 하나님의 능력은 임하지 않습니다. 기도하지 아니하면 그 어떠한 것도 임하지 않는다라고 분명히 말씀을 하고 있어요. 하나님을 통해서 은혜의 통로가 있어야죠. 그것이 무엇이에요? 말씀을 통해 순종하고 기도하는 것이에요. 그것밖에 없어요. 그것밖에 우리가 은혜 받을 수 있는 귀한 통로가 없다라는 것이요. 이것을 늘 마음에 새기시고 되든 안 되든 말씀 가운데 서기 바래요. 그리고 온전히 하나님 앞에 도우심을 구하고요. 기도함으로 하나님의 능력으로 하나님의 말씀대로 순종하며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길 간절히 축원합니다. 우리 찬양하겠습니다. 주님 말씀하시면.